안녕하세요. 오늘은 챌린지로 준비해보았습니다. 바로 슈퍼 싸인펜. 슈퍼에서 파는 싸인펜인가? 이 싸인펜 다들 진짜 친숙하지 않으세요? 이 줄무늬와 모나미 이렇게 써있는 요거! 고퀄리티의 그림을 또 뽑아내기 위해서는 다양한 스킬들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또 한 가지 꿀팁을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그 싸인펜 특성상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이렇게 잘 안 되잖아요. 그리고 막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었어. 그러면 이렇게 그어지고 이게 다 보이고 막 그렇잖아요? 그래서 방법을 연구를 해보다가 수성 사인펜이기 때문에 도자 팔레트에 사인펜을 묻혀가지고 이거를 물에 살짝 녹여서 수채화 물감처럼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러분 낚였어요. <laughs> 이거를 왜 그리냐면 저희 이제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을 그거잖아요. 이제 크리스마스 산타 미키마우스가 이렇게 루돌프를 타고 이렇게 가고 있는 그런 예쁜 풍경을 한번 그려가지고, 요즘에 왜 시기가 시기인지라 크리스마스도 그냥 흐지부지 지나갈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마음속에 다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그 심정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림으로나마 그런 신난 기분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저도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잘 되네. 개안네. 블랙이 어느 정도 다 들어갔고요. 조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크리스마스 하면, 산타 하면은 또 빨간색이 또 빠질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휘휘휘휘휘휘휘 약간 연하게 만들어서 이제 명암을 살짝 넣어줘야 되니까 갈색이랑 채도를 다운시키기 위해서 보색 살짝 섞어볼게요. 위에다가 한 번 더 칠해줄게요. 꼭 마르고 하셔야 돼요. 알았죠? 이거를 보는 어린이 여러분, 산타 할아버지가 울면 선물 안 주니까 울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때 뭐 하세요? 나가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나가지 마세요. 다 집에 있어. 다 올! 나가지 마. 아무도. <gasps> 이 모자 빨간색이었어. 까먹었다. 지금 핑크색이랑 여기를 더 칠해주기 위해 노란색을 만들어놨는데 핑크색이랑 노란색을 섞으면 살구색이 나옵니다. 살구색이 나온 김에 미키마우스 피부를, 사람마다 홍조가 있는 피부가 있고 노란 피부가 있고 약간 짙은 피부가 있는데 이 베이스에서 핑크색을 추가한다든지 그렇게 해가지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선물이 딱 떨어지는 게 이게 딱 우리 집 앞으로 딱 오면 개꿀.
여기 나머지 부분은 다 흰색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흰색 부분에 명암을 살짝 넣어줄게요. 살짝의 옅은 농도지만 이게 나중에 보면 되게 큰 역할을 합니다. 루돌씨 해보겠습니다. 네모네모 스폰지밥, 네모네모 스폰지밥. 루돌프는 색깔이 거의 비슷하긴 하거든요. 털도 완전 하얀색 아니잖아요. 약간 아이보리빛? 그래서 요거 하던 색깔로 마저 진행. 고동색? 약간 레드 브라운 컬러에 노란색을 섞어서 갈색을 만들어줄게요. 순록의 궁뎅스. 궁뎅스를 빵빵스하게, 명암스를 진한 부분을 더 올려가지고 총 3단계의 명암을 냈습니다. 순록 몸통도 똑같이. 자, 이제 그러면 싸인펜을 활용해서 배경을 해봐야겠죠? 근데 저도 싸인펜으로 이렇게 다 완성까지 가는 게 처음이라 참 신기한 경험이네요. 좀 오묘한 색을 내기 위해서 파란 색깔 두 가지만 섞는 게 아니라 약간 보라색도 같이 넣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물을 이번에는 좀 많이 해가지고 약간 울트라마린 색깔처럼 나오네요. 맹물을 너무 흥건하지 않게 바르는데 이 미키마우스 조심해야 돼요. 여기 다 번지거든요. 그래서 이 사선붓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게 세밀한 부분까지도 그릴 수가 있어서 아주 좋아요. 수채화 종이는 이렇게 물을 많이 먹어도 돼요. 남색을 만들기 위해 푸른색에다가 보색인 갈색을 좀 섞었어요. 밖에까지 해가지고 빛이 번지는 것 같은 느낌 딱 내주고, 트리에 노란 색깔 조명들, 장식 같은 것도 여기 이렇게, 장식은 내 마음대로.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하고 싶은 대로 살아. 그냥 다 해!
이렇게 좀 작은 붓으로 이제 세부적인 어떤 집이라든지 뭐 나무들 선명하게는 안 해주려고요. 그게 오히려 주제를 살리는 데 방해하지 않는 요소예요. 아, 핑계라고요? 맞아요. 하늘이랑 이 village랑 조금 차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약간 보랏빛 톤을 조금 넣어줄게요. 이렇게 색을 조금 더 다채롭게 쓰니까 완성도가 조금 더 올라갔죠? Merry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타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기 때 엄청 많이 쓰셨던 슈퍼 싸인펜의 다양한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조금 여리여리한 수채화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아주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 룰라 릴리룰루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